지인께서 낚시를 다녀오셔서 붕어를 가져다 주셨거든요. 저는 원래 민물고기는 흙냄새 나서 민물고기, 민물 매운탕 안 먹거든요. 그런데 또 이렇게 요리를 하다 보니까 붕어찜은 어떻게 해 먹는지, 아니면 붕어즙은 어떻게 하는지, 또 붕어즙이 또 건강에도 좋다 하니까 궁금해서 일단은 연습하려고 두 마리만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많이 주셨어요. 아직 살아가지고 눈을 뽀끔뽀끔 하는데 얘들을 어떻게 잡을지 걱정이에요. 입을 움직이고 있잖아요. 어, 어떡해. 붕어 손질을 다 했거든요. 어, 헤아려 보니까, 세려 보니까 스물여덟 마리입니다. 스물여덟 마리인데 손질하는데 한 시간 걸렸거든요. 처음에 한 마리 하는데 십 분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자꾸 하니까 금방금방 돼가지고, 어, 손질을 다 했고요. 안을 다시 한번 깨끗하게 씻어서 다른 거 아무것도 없이 깨끗하게 해서 이제 요리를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손질할 때 여기도 가능하면 다 잘라주는 게 이렇게 벌리기가 좋아요. 이렇게 해서 검정 이 막을 깨끗하게 해주시고요. 여기 붉게 보이시죠? 이렇게 붉은 거, 핏물 같은 거, 이거를 이렇게 장갑으로 이렇게 훑어주세요. 깨끗하게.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이렇게 깨끗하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까만 막도 다 제거해 주시고. 이제 끓이기 전에 들어갈 재료를 보여드리겠어요. 보통, 어, 붕어즙을 만들 때 보니까 기본으로, 어, 대추랑 마늘, 뭐 생강 정도 이렇게 들어가면 뽀얀 물이 나오고요. 그렇지 않고 다른 약재를 좀 섞으니까 이렇게 거머스름한 브라운색이 나오거든요. 여기에 지금 붕어가 너무 많아요. <laughs> 두 소춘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마늘, 통마늘 넣고요. 생강을 넣겠습니다. 생강. 그리고 이거는 감초고요. 감초, 당귀, 결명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대추인데 대추, 구기자, 구기자 이렇게 한국산 구기자. 그 다음에 양파 조금 넣겠습니다. 마늘을 까려니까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차피 익혀 먹는 거니까 전자레인지에 에, 에, 익혀야 할 거거든요. 그래야지 좀 쉽게 까지니까 마늘 눈을 이렇게 다 제거를 해주거든요.
뭐 이게 마늘 까는 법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 중에서 제가 자주 해먹는 방법이거든요. 그릇 갖고 뭐 두들기기도 하는데 이 방법이 괜찮은 것 같아요. 삼겹살 먹을 때도 완전히 생마늘보다 살짝 익혀서 하면, 너무 익히면 맛이 없죠. 알싸한 맛이. 근데 살짝 익힌 거는 이렇게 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마늘을 전자레인지에 돌렸거든요. 보통 뭐 마늘 한 통 정도 할 때는 제가 십오 초, 이십 초 이렇게 짧게 짧게 하는데 어차피 이거는 삶는 거니까 좀 일 분, 네 통인데 일 분 이십 초 돌렸어요. 너무 쉽게 잘 까지죠, 이렇게. 붕어를 물기를 닦겠습니다. 저는 튀김을 할 때도 그렇고요. 물기나 기름기를 뺄 때 이 키친타올을 여러 개 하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밑에는 신문지를 두껍게 이렇게 가-, 깔아놔요. 신문지를 깔고 그 위에 냅킨을, 아, 키친 타올을 이렇게 한 겹 깔고 올려놓거든요. 그러면 키친타올 밑으로 신문지가 또 이렇게 흡수를 하니까 키친타올을 좀 절약할 수 있어요. 이렇게 조금 튀겨지면, 물에 튀겨지니까 물이 기름에 튀일까봐 이렇게 깨끗하게. 붕어가 너무 싱싱해서요. 까만 막은 덜 제거된 거는 해주고요. 너무 싱싱해서 지금 이렇게 만져도 살이 탄탄해요. 그리고 이 부엌에 비린내가 안 나요. 어우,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laughs> 이거를 기름에 튀기기 전에 이렇게 기름을 한번 발라줄게요. 이제 물기를 다 닦아줬으니까 참기름으로 이렇게 먼저 발라가지고 튀기겠습니다. 달군 곰솥에 이렇게 넣을게요. 음, 그래도 튀어요.
김이 나서 잘 안 보이시죠? 이제 이렇게 해서 다 부셔져요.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 여기에다가 모든 재료를 넣고, 양파는 속에는 곰팡이가 없어서 그냥 껍질째 씻어서 씁니다. 그리고 이제 끓여놨던 물을 붓겠습니다. 이제 한 네 시간 고개, 고을게요. 곰탕이 되겠네요. <laughs> 붕어탕. 이제 붕어가 좀 졸아서 두 소철 한 소철로 어, 같이 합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굉장히 많죠. 한 강불에 삼, 사십 분 끓, 끓이고 그 이후로 중불에 어, 계속 끓였더니 지금 두 시간 조금 넘었거든요. 굉장히 어, 진한 국물이 나왔습니다. 지금 위에 있는 기름은 어, 붕어에서 나왔을 수도 있고 참기름에 볶았으니까 참기름에서 나왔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살짝 덜어서, 덜어서 냉장고에서 굳히겠습니다. 붕어즙을 담을 병들이 얘들은 너무 크니까 새로 샀거든요. 이렇게 백이십오 밀리리터씩 되어 있어서 일 회분으로 한, 한 번씩 딱딱, 어, 마실 수 있게. 지금 이제 물이 조금 있으면 끓겠네요. 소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지난번에 이 내열 유리를 잼병을, 어, 달러 마켓에서 샀더니 세게 이렇게 높은 온도에서 살균을 할 때 깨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내열 유리 같은 거는 달러 스토어에서 못 사겠더라고요. 오늘 월마트 가가지고 두 상자 사갖고 왔는데 이제 소독을 좀 하고, 이제 병 소독이 다 끝났거든요. 붕어즙을 이제, 어, 따로서 즙만 빼겠습니다. 붕어즙이 굉장히 진하게 달여졌거든요. 곰국으로 치면 굉장히 뽀얗게 잘 나온 거예요. 지금 약재가 들어갔으니까 이렇게 색깔이, 어, 갈색이 나는데 굉장히 진합니다. 일단은 밑에는 전부 다 건더기예요. 너무 위험해서 이렇게 그릇으로 퍼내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해서 얘 먼저 <laughs> 걸러내고 또 조금씩 조금씩 하겠습니다. 한 뼘이 넘는 붕어 스물여덟 마리에서 이렇게 찌꺼기가 많이 나왔습니다. 어, 이 찌끼는 여러가지 뭐 생강이나 약초들도 있고 양파도 있고 이렇게 해서 좀 양이 많은데요. 조금 더 뭐 할 수, 물 넣어갖고 한 번 더 할 수도 있겠는데 저는 그냥 비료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어, 여기에 담으려고 하거든요. 병에다가 소독된 병을 준비해 놨고요. 드디어 붕어즙이 완성되었거든요. 어, 일 회분 포장으로 작은 병에다가 하나씩 다 포장되었는데 하나 앞에 백이십오 밀리리터입니다. 그리고, 어, 어른 한 병 정도의 붕어 스물여덟 마리에 붕어즙이 한 사 리터 정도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잠깐 기름을 걷어, 대충 걷어서 냉장고에 넣어 봤더니 이렇게 소곰탕처럼 곰국처럼 이렇게 젤라틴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붕어즙이 참 좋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답니다. 어, 잘 먹어준다면, 남편이랑 아들이 잘 먹어준다면 또 만들고 싶습니다.